전남 고흥군은 최근 폭염 속에서 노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며 취약계층의 안전을 지킨 종사자들에게 특별수당 10만 원을 지급한다고 3일 밝혔습니다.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65세 이상 국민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계층, 기초연금 수급자 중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에게 안전확인, 생활교육, 사회참여 프로그램, 가사 지원 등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. 현재 고흥군은 수행기관 두 곳에 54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207명의 종사자가 2,881명의 어르신을 돌보고 있습니다. 8월 한 달 동안 지속된 폭염 속에서 노인돌봄 종사자들은 매일 2,881명의 어르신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유선 및 직접 방문으로 안부를 확인했습니다. 평소 주 2에서 3회 안부 확인을 주 7회로 확대하여 어르신들이 무더위 속에서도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하루도 빠짐없이 최선을 다했습니다. 이번 특별수당은 고흥군 노인복지관과 고흥군 사회복지협의회에 종사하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를 전담 사회복지사 14명과 생활지원사 193명에게 1인당 10만 원씩 총 2,070만 원이 지급됩니다. 또한 고흥군은 향후 극단적인 날씨 상황에 맞춰 한파에도 동일한 지원을 지속할 계획입니다.